환경 탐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지구의 상태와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먼저 환경이 무엇인지 이해합시다. 그것은 땅, 물, 공기, 살아있는 유기체를 포함하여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이제 환경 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생태계를 위협하는 오염, 기후 변화, 삼림벌채가 포함됩니다. 오염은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공기, 물, 토양을 오염시켜 우리의 건강을 위협합니다. 다음으로 기후 변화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이는 온실가스의 증가로 인해 발생하며 날씨 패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삼림벌채는 서식지 손실로 이어지고 기후 변화에 기여하는 또 다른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환경을 도울 수 있을까요? 쓰레기를 줄이고 재활용하는 것과 같은 간단한 행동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태양광과 풍력과 같은 재생 가능 에너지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야생동물과 자연 서식지를 보호하는 것은 생물 다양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보존 노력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논의해 보겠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천연 자원과 생태계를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각자는 환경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함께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